예, 안녕하십니까. 어, 밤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 일 수요일, 어, 계엄 선포와 또 취소와 관련해서 긴급 시황 분석을 하겠습니다. 어, 저도 사실 어제 잠 한숨 못 잤습니다. 새벽 다섯 시 반까지 이 티비를 보고 잠깐, 음, 잤다가, 아, 열 시에 겨우 일어났습니다. 어, 지금 시장이, 어, 골드실버 시장은 뭐 크게 영향을 지금 현재 이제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그렇지만 우리 국내는 지금 현재 엄청난 파고가, 어, 몰아쳤죠. 어, 지금 비상계엄이, 어, 거의 사십사 년 만이다 이렇게 뭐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고등학교 때, 이 중학교 때, 에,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육십, 칠십 대에 계신 분들이 에, 그런 선명한 기억을 가지고 있으리라고 봅니다. 아, 어제 열 시 반경이죠. 아, 윤석열 대통령이 갑작스레 티비가 다른 방송을 하고 있었고, 어, 일부 방송이 그걸 중계를 했고, 그러면서 나중에 전체 방송이 다 중계를 했지만, 어, 비상계엄을 선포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 장난인 줄 알았어요. 지금 뭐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비상계엄이, 그리고 비상계엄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가, 전시 상황인가, 전시나 전시에 준하는 상황일 때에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 그랬죠. 어, 그래서 처음에는 그러고 나서 장을 뭐 체크를 해보니까 골드실버 시장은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런데 갑자기 코인 시장이, 어, 크게, 예, 하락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어, 업비트 일부 또 빗썸 이런 쪽은 출금이 안 된다 이야기가 막 전해오기 시작했고, 어, 결국은 계엄령을 선포를 했다가 여섯 시간 만에 네 시 약 이십 분경에, 어, 계엄 선언을, 어, 취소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 시 십 분이죠. 한 시 십 분경에 에, 국회의장, 우원식 국회의장이 국회에서, 어, 백구십 석 참, 어, 그 참석한 전원 백구십 표로, 어, 과반 이상이죠. 어, 과반 이상 참석의 과반 이상 <clears throat> 이, 이 표결에서 어, 계엄, 음, 비상계엄의, 예, 비상계엄을 중지하는 그러한 국회 의사가 통과가 됐죠. 그래서 민의에 부르다라고 하는 게 또 여실히 이번에 예, 보여줬고, 어, 뭐 실시간으로 어, 계엄군이 예, 국회를 점령하는, 치고 들어오는, 공격해 들어오는 그런 내용들이 실시간 방송이 다 됐습니다. 거기에 이제 시민, 여러 가지 시민들이 그 앞길을 막아서 진입을 못하게 하고 하는 이런 생생한, 이 최근 들어서 긴박한 이 정치 여정을 봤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비상계엄은 사실 지금 육십, 육십 대, 칠십 대에 계신 분들은 뭐 트라우마, 트라우마로 남아있죠. 저도 뭐 어제 그 상황을 보고 시-, 진짜 살이 떨려서 잠을 못 잘 정도로 트라우마를 겪었기 때문에, 뭐 저희들도, 어 제가 고등학교 때 부산 뭐 그때 당시 보면 서면인데 그 비상사태가 벌어졌고, 어 그때에 모든 군경, 어, 그 실질적으로 실탄을 찬 군인들이 시내를 점령해 있었고, 어, 엄청난 데모와 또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좀 있었죠. 많은 사람들이 이 계엄군에 잡혀가서 구타를 당하고, 어, 일부는 뭐 사망하기도 하고, 일부는 또, 어, 그거로 인해 가지고 큰 상실을 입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우리 부산도 지금 민주공원이라는 것이 이, 그 정신을 살리고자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조국 혁신당의 조국 대표가, 아, 그, 어, 국회의원 출마 선언할 때 했던 그, 그곳이 민주공원인데, 어, 뭐 정말 부산 시민이지만 거의 한 두세 번 가봤나요? 예. 그 정신을 그리기 위해서 민주공원을 만들어 놨는데 좀 시간 나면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이 사건을 보면서, 어, 민주공원 공원 자체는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가보면. 어쨌든, 어, 여섯 시간 만에 결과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백기를 들었죠.
음, 일단 한 시 십 분경에 국회에서 어, 비상계엄 중지 법안이 상정이 돼서 투표되고 공표가 되는 순간 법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법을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어, 비상계엄 효력은 어, 선포를 즉시 대통령이 선포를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것을 거의 네 시간 가까이 끌었죠. 예. 세 시간 정도 끌었습니다. 세 시간 좀 넘게 거의 네 시간 가까이 끌었는데 어쨌든 어, 비상계엄령은 일단락 되었습니다. 어, 저는 참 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 윤석열 지금 현재 대통령이 취임하고 난 이후에 그 어쨌든 그때만 하더라도 야당이 많은 의석수를 가지고 있었고, 어, 이 지금 지방 작년에 지방선거, 올해 올해죠. 올 봄에 지방선거, 아, 총선 때에 예, 완전히 야당이 여수야대가 됐는데 뭔가 정책적인 스탠스를 바꿔야 되는 타이밍을 놓치지 않았느냐, 이렇게 좀 안타깝지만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것은 본인 의지도 중요하지만 제 생각에는 그 참모, 어, 대통령을 참모하는 참모가 그런 쪽에서는 좀 많이 좀 안타깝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어쨌든 뭐 각설하고 어쨌든 뭐 지금 비상계엄이 선포됐다가 중단이 된 내용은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 자, 그러면 지금 이제 골드 실버 시장은 이제 어떻게 진행될까? 자, 여기 봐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네 시간 봉입니다. 네 시간 봉인데 뭐 국제 시황 기준으로 봐보면 큰 영향은 없어요. 큰 영향은 없습니다. 어, 이런 이제 상황에서 어제 지금 뭐 지금 보면 열두 시간 하락했다가 지금 아침에 또 조금 반등을 하는데 미미하게나마 좀 영향은 있었다고 보지만 어쨌든 골드 국제 시장에서 큰 의미가 없었다. 실버 역시도 뭐 큰 의미가 없었고 오늘 지금 현재 아침 아시아장에서 좀 빠지는 이런 모양새인데 어쨌든 어 뭐 골드 실버 시장에서는 큰 어 영향력은 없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현재 뭐 어 지금 시간봉을 보고 지금 이제 지금 삼 일장 기준으로 보더라도 골드는 뭐 박스권에 큰 영향이 없고, 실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실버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뭐 그 전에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어제 실버는 쭉 상승해 왔고, 뭐 미국 장 들어서고 하면서도 큰 영향이 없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평상시와 별 차이는 없다. 자, 그런데 지금 어, 비트코인은 그러면은 어떻게 됐을까? 자, 지금 어제 그 구만 이천, 아, 구만 뭐 오천 대에 있다가, 어, 비상계엄이 선포가 딱 되면서 바로 폭락을 했죠. 예. 국제 시세가 이 정도로 갑작스럽게 빠졌습니다. 예. 갑작스럽게 빠졌고요. 어, 국내 시세를 봐보면, 어, 삼십칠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지금, 어, 그러니까 코인 시장에 우리 한국이 미치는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골드 실버는 큰 영향이 없어요. 그런데 코인 시장은 비상계엄이 딱 발표가 되고 하면서 바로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예. 그 정도로 지금 현재 에, 코인 시장에 한국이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크다. 아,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다행스럽게 어제 에, 그 비상계엄 발표되기 전 수준으로 지금 돌아왔기 때문에 어, 지금 뭐 큰, 어, 이 시장에서 조금은 다시 제자리를 잡았다. 그렇지만 전체적인 어, 코인 시장에 보면은 삼 퍼센트 내지 사 퍼센트 이상은 빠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가장 크게 이제 문제가 된 게 이제 환율이죠. 환율. 아까 지금 방송 잠깐 전에 천사백십오 원대까지 떨어지는 걸 봤는데 천사백사십오 원까지 올라갔죠. 예. 그럼 역으로 이제 환율 올라갔다는 얘기 금방 떨어졌다. 순간 환율이 약 오 퍼센트 정도의 급락을 했습니다. 어, 지금, 어, 이번 뭐 그냥 우리가 피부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지나가는 것 같지만 경제적으로는 지금 어마어마한 데미지를 지금 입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이 비상계엄으로 인해 가지고 그 백조 이상의 에, 그 경제적인 손실이 났다, 저는 그렇게 좀 판단합니다. 지금 일 년에 제가 알기로는 국가 홍보로 쓰는 비용이 굉장히 많을 것이고요. 어, 그 다음에 지금 당장, 어, 환율 방어에 제가 알기로는 지금 한 이삼십조 이상이 들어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지금 당장 국가적 이미지, 뭐 이거는 어, 차지해 두더라도 지금 금융 시스템 일정이 all, all stop 됐습니다. All stop. 당장 어, 한국은행에서 오늘 어, 금통위를 열어서 어, 지금 현재 유동성을 급격하게 공급을 하겠다. 문제가 발생되지 않게끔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유동성을 공급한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인플레이션으로 또 올 수 있죠. 지금 어, 금리 인하를 어, 금리 인하도 지금 이제 이, 이 지금 이제 그 가정 개인 개인 일반적인 가구 채무 관련해서 어, 굉장히 이, 이 디테일하게 지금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 이러한 비상사태가 발발하면서 한국은행에서 유동성을 급격하게 공급, 공급하겠다 이렇게 발표가 나왔죠. 어, 뭐 이렇게 되면 이제 또 당장 또 우리 한국도 그 국채 발행하죠. 국채 이자도 엄청 줘야 되겠죠. 뭐 여기저기 환율 방어 뭐 적게 잡더라도 한 백조의 손실을 입었다, 이렇게 저는 보입니다. 아, 이거 정말 정치적인 이, 이 하나의 그 이벤트가 이러한 국가적 이미지와 경제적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발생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지금 이제 우리 미국에서 이제 정보, 미국 상황 뭐 월가나 이런 정보 통신에 따르면 뭐 아침에 저희들 확인을 해보니까 미국에서 모든 뉴스 헤드라인이 사우스 코리아로 덮인 거는 극히 드문 음, 부분인데, 어, 전 뭐, 이, 이 뉴스 메이커들은 다 사우스 코리아 관련된 비상계엄 관련된 보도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 지금 뭐 당장 이제 어제 어 우리 지금 주식시장도 어제부터 어 외국인 이 매수가 시작이 됐거든요. 올해 뭐 오늘 이제 이번 주는 상당히 어 그 외국 그 자산들이 국내 주식을 매수할 거다라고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어제 상당량의 물량이 매수를 했었고, 그런데 오늘 지금 개장하자마자 모두 매도를 때렸습니다. 예. 여기만 하더라도 벌써 수십조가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지금 미국에 있는 그 우리 이 정보통신망에 의하면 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민주주의, 민주화된 국가로 평가를 받았는데 쇼킹하다. 예. 지금 뭐 이 아시아에서 탑이던 민주주의 국가에서 이러한 군을 동원한 비상계엄이 이 발표가 되는 것은 너무 쇼킹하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되고 있고, 그렇게 지금 소식이 전해져 오고 있고, 어, 지금 뭐 한국의 이미지가, 그러니까 우리가 태국 하면 그러죠. 우리 태국 저 쿠데타, 아, 맨 처음, 아, 그 나라 맨날 그래. 이런 식의 예, 이미지로 굳어질 수가 있다. 예. 팔십 년도에 비상 그, 이 계엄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전, 어, 국민이 들고 일어났고, 이제 그, 어, 그 추억이, 그 옛날에 그러한 메모리가 떠오른다. 우리 지금 칠, 육십 년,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의 그, 어, 옛날 잊었던 그 인생의 한 페이지, 비상계엄, 이 트라우마, 트라우마가 살아났다. 결과적으로 해외에서는 그런 이미지로 많이 보고 있다. 그리고 지금 한국이 일본에서도 당장, 중국에서도 당장 뉴스가 뭐냐? 일본인, 중국인 될 수 있으면 바깥 출입을 하지 말아라. 전시 상황 아니겠어요, 이게 지금? 외국에서 자금을 한국에 투자를 하겠습니까? 이런 상황에. 아, 정말 저, 저 사실 어제 잠, 그 새벽 다섯 시 반, 그 여섯 시까지 못 잤습니다. 잠깐, 어, 눈을 붙였는데, 어, 정말 몽롱합니다. 지금 이 방송을 하면서도. 너무 안타깝다. 너무. 이거는 정말, 어, 너무 안타깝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막 그 이왕 들어온 김에 국제시세, 국내시세 한번 봐봅시다. 골드 국제시세입니다. 일 트로이 온스당 이만 육천사백, 아, 이십, 이천, 죄송합니다. 일 트로이 온스당 이천육백사십오 불 삼십일 센트, 일 그램당 팔십오 불 공오 센트, 일 킬로그램당 팔만 오천오십이 불 사십구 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골드 시장은 큰 변화가 없다, 이런 얘기고요. 국내 시세는 오늘 아침에 에, 돈으로 살 때가 오십일만 이천 원, 팔 때가 사십사만 원. 어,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일억 삼천칠백십오만 원, 일억 삼천칠백십오만 원. 어, 환율 좀 튀어서 그렇지, 이 골드 실버, 어, 시세도 뭐 크게, 예, 어, 변화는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실버 볼게요. 실버, 실버. 아, 제가 정신이 없습니다. 예, 실버 일 트로이 온스당 <clears throat> 삼십 불 구십팔 센트, 삼십일 불대 에, 터치를 잠깐 하고 내렸죠. 삼십 불 구십구 센트가 지금 현재 실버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됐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육천이백 원, 팔 때가 사천구백삼십 원의 거래 기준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백육십구만 원, 백육십구만 원에 일 킬로그램 실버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어쨌든 밤에 이런, 어, 문제가 발생을 비상계엄이 이 선을 뗐다가 그 여섯 시간 만에 종결됐습니다. 어, 저도 지금 뭐, 어, 어, 정신적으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요. 뭐 사실 저희들은 거의 민주화 중심 세대이기 때문에 에, 옛날에 그런 트라우마가 아, 장난이 아닙니다. 예, 저뿐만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어, 다행입니다. 어, 이렇게 빨리 끝나게 돼서 아직까지도 이제 그 후속 조치나, 어, 이런 부분이 어떻게 될 건지 굉장히 두려운 정치 일정이 시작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어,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계엄을 선언함으로써 아, 너무 안타까운 상황을 만들어버렸다. 음. 어, 해외 언론도 지금 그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실기를 했다. 예. 해서는 안 될, 어, 이, 음, 부분으로, 어, 묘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우리 대한민국의 이러한 불행한 상황이, 예, 빨리 정상화가 돼서 평상시로 빨리 복귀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비상계엄 관련해서, 어, 긴급 시황 분석을 해봤습니다. 뭐 전반적인 시장은 국제 시장은 큰 영향은 없다. 단 지금 국내에 영향을 좀 준다는 것은 환율이, 우리 원화가 급락했기 때문에, 환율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로 인한 뭐 흐름은 조금 바뀌었다. 비트코인은, 어, 비트코인도 역시 이 순간 삼십칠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다가, 어, 지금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솥뚜껑, 뭐 자라보고 놀란 것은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아, 정말, 어, 자라, 자라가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음, 정말 안타깝습니다. 뭐 아마 이 방송을 듣는 분 대다수가 민주 어, 그 시대를 살아왔기 때문에 옛날 비상계엄의 트라우마가 아, 다시 살아났을 거라고 보고, 어쨌든 서로 다독이면서 어, 이 우리 국가도 빨리 이, 다시 이 자리를 잡아서 이 경제적 이러한 엄청난 손실과 어, 이 국민 스트레스를 하면 수천조가 되겠죠. 수백조가 아니라. 어쨌든 어, 건강하시고 어, 이번 주도 잘 어, 성투하셔서 내일 뭐 다, 다시 방송을 하겠습니다만은 말이 잘 안 됩니다, 제가 지금. 아무튼 오늘 어, 이 비상계엄 관련해서 어, 시황을 잠깐 봤습니다. 참고하시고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골드 실버 시장은 큰 변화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